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번에 알려드릴 폭은 작방폭입니다. 이 작방폭을 왜 까냐 하는 상황은 우선 레드가 킬수가 앞서고 블루에게 라운드를 줘도 이기는 상황에 보통 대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. 이 대기를 해서 효율적으로 짝방에 폭을 던져서 이제 블루가 킬을 벌기 위해 와야 하기 때문에 잡는 폭을 한 세 가지 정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알려드릴 폭은 거의 여기까지 온 적, 이 포트리스 폭을 처음에는 많이 깝니다. 이 폭의 장점은 적이 오는 사운드를 들어서 직접 깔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단점은 이쪽에서 폭을 까기 때문에 에보를 좀 오래 하신 분이면 여기 철사, 철사에 폭을 튕기면 이렇게 포트리스 사이가 따일 수 있습니다. 이게 포트리스 고각폭 짝방 첫 번째 폭이었습니다. 두 번째 폭은 이곳, 이곳에 앉아서 붙어가지고 에임 위치는 이곳입니다. 이곳에 대고 폭을 깝니다. 그러면 여기 있는 적들이 초토화됩니다. 이 폭도 사운드를 들으면서 깔 수 있지만 제가 다른 영상에서 올려드린 레드 철창 앞쪽 폭에 맞고 죽을 수 있습니다. 보통 레드가 대기를 하는 경우는 킬수 차이가 많이 안 나기 때문에 일 킬, 이 킬이 아까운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폭도 단점은 이 레드 철창폭 앞쪽에 폭에 맞고 죽을 수 있다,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. 세 번째 폭 같은 경우는 여기 이 철과 이 구멍이 일직선으로 만나게 서준 다음 앉아서 폭을 한 가운데쯤 까주면 깊게 깊게 들어가는 폭입니다. 이 폭 같은 경우는 이 일직선만 맞춰주시면 까는 위치에 따라 짧게 가냐 길게 가냐 라는 걸 조절해서 깔 수 있어서 좋은 폭입니다. 이 폭의 단점은 어, 우리 팀이 이 사운드를 들어줘야 된다는 것이고, 만약에 혼자 남아서 이 폭을 깐다면 킬은 할 수 있겠지만 적이 먼저 여기를 먹거나 여기 올라가서 boosting을 해줘서 잡, 잡는다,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. 세 가지 폭이 다 장단점이 있어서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오른쪽 하단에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 제가 레드 철창 앞 폭을 왼쪽 상단에 올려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